명사수 오늘 끝냅시다. 명사수까지 끝내고 자겠습니다. 오늘 데드아이로 사살한 동물종 둘. 이거는 데드아이를 써야 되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데드아이 써야 되는 미션은 데드아이를 좀 쓸게요. 어쩔 수가 없지. 어쩔 거야. 미션 자체가 쓰라는데. 다음, 움직이는 열차에서 나는 새 사냥. 뭐야, 열차 왜 안 움직여? 열차 왜 움직이다 말아. 어, 움직인다, 움직인다. 얘가 내가 가까이 가니까 안 움직이네. 쟤 어그로 끌려서 그런가? 출발해. 출발하라고. 아, 이거 열받네. 어, 움직인다, 움직인다. 아니, 또 내가 가니까 또 안 움직여요. 내가 멀리 가면 움직여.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 이거 데드아이 안 써도 되지. 나는 새가 없어요. 나는 새. 새가 안 지나가. 아, 열차 멈췄어. 아, 새가 안 지나가. 아, 오늘 많이 도망가네요. 오늘 도망을 몇 번 치는 거야. 아니, 현상금 왜 걸리는데? 현상금 왜 걸리는데 백십 달러. 잡아가 그냥. 어, 잡아가. 귀찮아서 안 되겠어. 열차에도 총 쐈다고 백십이나 걸려요. 버그인가? 저거 원래 안 걸리는데, 현상금 안 걸리는데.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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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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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출발해 빨리. 아니? 아, 오늘 진짜 되는 일 없네. 와, 출발하면 올라가야겠다. 출발하고 올라가는 게 정석이에요. 뭐야, 왜 출발 안 해? 출발해. 가까이 있다고 설마 출발 안 하는 거야? 아, 열받네 진짜 오늘.
어, 왜 이렇게 안 가는 거야? 저기 마차 대기 타고 있는 거 봐. 아, 왜 안 가요?
Traveling mercies to you.
몇 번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이거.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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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출발해. 아, 출발 소리 났는데 왜 안 가요? 아, 이거 버그 같아, 이거는. 진짜 버그야, 이거는. 왜 안 가는 거야? 아, 가라고! 출발해!
You better shut up with that.
You don't know me.
<laughs> 어, 그, 그건 맞지.
Take it easy. I'm just needling you.
You're a strange fella.
아, 왜 진짜 안 가는 거야? 진짜 열받네. 어, 왜 안 가는데? 앞에 뭐 있냐? 어? 앞에 뭐 있어?
What? I'm sorry, passengers aren't allowed here. Please, God, no!
새가 안 보여. 아니, 이제는 새가 안 보여. 열차는 움직였는데 새가 안 보여요. 새가 보여야 뭐 도전과제 하든가 말든가지. 어, 어, 총이 왜 없어? 아니, 아니, 바미트가 왜 없어? 아이, 아니, 뭐야. 바미트 어디 갔어? 이제는 새를 잡으려니까 바미트가 없어요. <laughs> 아, 망했어요. 아, 죽었네. 아, 아, 열받아. 아, 너무 열받아. 아, 열차가 출발을 하네. 아, 이거 너무 열받네. 이번엔 되라, 진짜.
Be with you momentarily.
존말할 때 되라. 한번 죽었잖아.
Traveling mercies to you.
또 안 가네. 와, 진짜 미치겠다, 이거.
Hey, this area is off limits to passengers.
꺼져. 꺼져, 이 자식아. 새가 안 지나다녀요, 새가. 아, 나, 나, 나 왔다, 왔다. 왔어. 왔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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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열받네. 진짜 열받아 죽겠네. 아, 씨, 열받아 죽겠네.
Whoa, back.
아, 잡아가, 그래. 잡아가.
You got me. Okay.
잡아가, 그냥. 어, 뭐야. 뭐 왔다. 호제아야? 더치야? 오, 더치?
Gentlemen, <laughs> I bring libation.
이건 좋아요. 이거는 없어지잖아.
<laughs> You have been a very silly young man, Tacitus.
이거는 현상금이 없어진다고.
When your uncle hears about this, there will be hell to pay in Newport.
아, I'm sorry.
Uh, I'm, I'm real sorry, cousin. I, I, I must moderate my approach to wine. <laughs> Oh, you must. Good day, uh, gentlemen. <laughs> My God, wouldn't it have been easier just to shoot them? <laughs> Come on, we should split up. Get out of here.
어, 좋아, 좋아. 이발 한번 합시다.
Fine job like this is a walking advertisement.
무기를 교체하거나 재장전하려고 동물 여섯 마리를 죽여라. 무조건 밤인트로 해야 돼. 이건 낮에 합시다, 낮에. 잠깐.
So up. Yep.
두 마리만 더, 두 마리. 한 마리만 더. 오케이. 육 번 뭐야? 아, 그래. 이거 내가 스트로베리로 온 이유가 있지.
Oh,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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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asy now.
아줌마 왜 거기 있어요? 아줌마 내려오세요. 내려와야 도와주지. 내린 다음에 말 뒤에 타 빨리.
Easy, easy.
아이고, 아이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도망가, 도망가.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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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Oh, easy.
도망쳐. 아, 도망쳐.
Oh,
아, 왜 나한테 그래? 아, 왜 나한테 그래? 아니, 아니, 왜 나한테 그래? 어, 왜 나한테 그래?
easy now. Get away from me.
뭐야 아줌마 왜? 도와줬잖아 아줌마.
Nice and easy. Yeah.
어, 아줌마 죽었어.
Hey, back off! Stop!
아줌마 <laughs> 죽었어요. <laughs> 아줌마.
Easy.
아니, 아니 살려줬잖아요. 아, 아줌마 어떡해. 샬롯인가? 샬롯 닮았다. 옷 입은 것도 샬롯 같아 느낌이. 얼굴은 모르겠는데 옷이 샬롯 같아요. 그죠? 아이, 아 근데 나는 저 돌에서 미끄러지자마자 죽을 줄 알았는데 도망 잘 가시네. 아, 좀만 더 열심히 도망가지. 그걸 잡혀가지고 물어 뜯겼네. 아니, 나 저 아줌마가 나오는 거 처음 봐요. 바로 성공. <laughs> 바로 성공. 명사수는 블랙워터 잡는 게 꿀입니다. 여기서 명사 칠 번 뭐야? 연속으로 성공시킨 headshot 일곱 번. 와, 와. 오드리스콜한테 갑시다. 오드리스콜. 데드아이 없이 headshot 일곱 번 해라고? 와, 어려운데? 데드아이 쓰면 안 되잖아.
This country belongs to the O'Driscoll boys.
와, 이게 안 맞아?
You just died. Blow his goddamn balls off.
와, 뭐야?
This country belongs to the O'Driscoll boys. Just dying. Sight even fire, damn it! Son of a bitch.
아, 이게 뭐야? 세 명만 더, 세 명. 두 명.
I don't like fighting, but I'm good at it.
애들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니까 이거. 와.
Driscoll's.
아하!
그러니까 사람 수 모자랄 것 같아. 다시. 아, 진짜 데드아이 없이, 와, 진짜 어렵다. 데드아이 없이. 동물, 동물 머리로 하는 거는 좀 멋이 없죠? 사람보다 동물 머리가 더 힘들지 않을까? 근데 데드아이 있으면은 그냥 금방 하긴 하는데 데드아이가 없으니까 너무 빡세네요.
Well, that ain't pretty.
아니, 아, 뭐야. 왜 흔들려? 아, 아, 열받아. 빨간 점대 쌌는데 흔들려가지고 비껴나갔어요. 아, 진짜. 아, 안 맞았어. 아, 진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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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제 데드아이 있었으면 저거 숨지도 못하는데 저거 진짜. 와. 차에 데드아이 쓰고 해라 해주지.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썼을 텐데. 아, 까비.
Just don't get no blood on my
아, 까비. 한 명. 와, 이게 안 맞아? 와, 이게 안 맞아? 와. 와. 안 맞아? 아! <laughs> 아, 얄미워. 아, 너무 얄미워. 아, 진짜. 아, 야, 얄미워. 아, 너무 얄미워. 아, 헤드 아닌 것 같은데. 아. 아, 진짜. 왜 안 맞는 거야, 헤드.
I'm gonna rock your mama, man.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앞에 있어?
It's your last roundup, you bastard!
다섯. 다섯이야, 다섯.
Been running with O'Driscoll's long enough to know how to handle this.
나와라, 좋은 말 할 때. 이어졌나? 오케이. 한 마리! 한 마리!
오케이. 도망가. 도망쳐. 이거 등에 있는 총 맞춰도 무장해제가 된다면서요? 근데 나 이거 데드아이 쓰면 안 돼요. 데드아이 안 쓰고 해야 돼요. 아, 죽었잖아. 데드아이 없이 팔을 어떻게 맞추라고. 오케이. 한 명.
This country belongs to the O'Driscoll boys. You just died in it. I don't like fighting.
신중하게 쏴야 돼. 신중하게. 신중하게 쏴야 돼. 두 명. 두 명, 두 명. 오케이. 오케이. 데드아이 필요 없어요. 나한테 데드아이 필요 없어요. 그 구 번은 데드아이 써야 돼요. 저거는 발렌타인 가서, 아! 아니!
Okay.
<laughs> 어이가 없네.
All right.
Sawed-off shotgun을 두 개 꺼내야 되죠. Sawed-off shotgun 두 개 딱 꺼내고 쌍수를 낀 다음에
Let's hurry up the car or I win. Put that away for me, huh?
Don't worry yourself about that. Valentine. No harm done.
Should I call this place Waiting?
Mind yourself.
여기서
It away.
모자 쓴 애를 노려줍니다. 이렇게. 못 깼니? 못 깼으면 불러오기를 합니다. 왜 안 깨지냐? 모자 벗긴 게 아니라 머리가 터졌나봐. 한 번씩 저래요. 적한테 안 해도 돼요. 그냥 모자만 쏘면 돼요. 모자만.
Listen good.
Okay.
오케이. 오케이.
All I need. Now get in there. Hell, in there, got himself hung up. Damn it!
아, 그냥 자수할게요. 아, 자수할게요, 그냥. 아, 아, 그냥 자수할게요. 내 생각에 십 번이 제일 어렵다. 내 생각에 십 번이 제일 어려울 것 같다. 십 번 데드아이 없이 장거리 라이플로 세 번 발사해서 나는 새 세 마리를 죽이십시오.
Gonna regret this, fella.
데드아이 없이 어떻게 해, 저거. 데드아이 써도 있는데.
와, 이거 데드아이 없이 어떻게 맞춰? <laughs> 와, 미쳤다. 와, 이걸 어떻게. 어, 한 번. 와, 애들 움직이는데 지진 소리가 나냐, 저거. 한꺼번에 움직이는데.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를. 아! 어떻게 하냐고. 하나. 아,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요. 에이, 진짜 너무 열받네. 어떻게 하냐, 이거. 어떻게 해야 쉽게 잡을까? 연속 세 번 어떻게 잡아? 하나. 아. 아니, 진짜 데드아이 써도 어려운데, 이거는. 아, 까비. 아, 까비, 까비, 까비. 에라이, 진짜. 오! 마지막 한 발! 마지막 한 발. 신중하게 쏴라, 신중하게. 진짜. 신중하게. 한 발, 한 발. 어? 그 언덕에서 독수리 날려 보내면서 잡을까? 독수리가 날아가려고 하는 그 타이밍이 되게 느리거든요? 그 진짜 느려요, 그 타이밍이. 이 정도면 날아갈 때 안 되냐? 어! 아! 아! 오케이! 느려, 느려. 날라가. 날라가, 빨리. 아니, 뭐해!
아, 이거 내가 너무 못 쐈어. 아, 못 쏘겠어. 아, 아, 못 쏘겠어. <laughs> 못 쏘겠어. 아. <laughs> 아, 진짜 못 쏘겠어요. 기다리면 언젠간 날아가겠지. 그렇지! 아, 이거네. 이거네, 이거. 아, 이걸 노렸어야 되는데. 그냥 움직이자마자 쏘니까 나는 걸로 저게 판정이 되네. 좋아요. 아, 명사수 다 깼다. 오늘 깰 거 다 했습니다.